그래서 구름 저항을 보시면요. 구름 저항 고유의 마찰 계수가 있어요. 노면에 따라 틀려지겠죠. 네, 노면에 따라서 어떻게 저항이 많은 도로도 있을 거고 저항이 작은 도로도 있을 겁니다. 그럼 마찰 계수, 고유의 구름 저항 계수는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고, 그다음 뭐가 변한다? 차량의 하중이 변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막 구르려고 할 때, 막 움직이려고 할 때 무거운 놈이 저항을 많이 받겠습니까? 가벼운 놈이 저항을 많이 받겠습니까? 당연히 무거운 놈이 많이 받겠죠. 그래서 구름 저항은 뭐야? 차량의 중량과 관련이 있어요. 차량의 중량이 많이 나가면 많이 나갈수록 어떻게 된다? 구름 저항을 많이 받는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구름 저항. 자, 그 다음에 다음 나오는 게 뭐다? 공기 저항이에요. 이 공기 저항은 하중하고는 크게 관계가 없거든요. 뭐예요? 투영 면적이라고 하죠. 앞에 절개된, 투영된 면적이 중요한 거죠. 승용차보다는 뭐? 버스가 투영 면적이 크거든요. 왜? 전폭, 전고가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어떻게 달리게 되면 저항을 많이 받을 거예요. 그래서 투영 면적에 비례하겠지. 투영 면적에 비례할 것이고, 또 달릴 때 뭐가 있는데 속도가 있겠죠. 속도. 속도의 제곱배만큼 저항을 받아요. 그러니까 면적보다는 뭐에 의해서? 속도에 의해서 뭐 저항을 더 제곱배만큼 크게 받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공식으로 쓴 거잖아요. 공기 저항 계수 자체에 저항 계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뭐에 비례한다? 단면적에 비례한다. 단면적이 크면 클수록 저항 많이 받는다. 그리고 뭐야? 속도에 비례하는 것이 아니라 속도의 제곱배에 비례합니다. 그러면 속도에 비례한다라고 하면 뭐다? 틀린 보기가 되는 거지. 네. 그래서 속도의 제곱배에 비례해서 면적과 속도의 제곱배에 비례하는 저항이 뭐야? 공기 저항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르막길 올라가는 거. 오르막길 올라갈 때. 오르막길 올라갈 때 생기는 저항을 뭐라고 하느냐? 등판 저항 혹은 구배 저항이라고 합니다. 이 등판 저항, 구배 저항에 비례하는 것도 차량의 무게와 관련이 있겠죠. 무거운 놈이 힘들잖아, 오르막길 올라가기. 그래서 차량의 하중에 비례하고, 그 다음 뭐예요? 이 경사 각도에 비례하겠죠. 경사 각도가 크면 클수록 어떻게 더 저항이 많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놓고 보면은 이걸 언덕길이라고 가정하고요. 이걸 언덕길이라고 가정하고요. 여기 각도 세타입니다. 경사각도죠. 경사각도 세타가 주어지게 되면은 이 세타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뭘 써야 되느냐? 원래 정확하게 하면 사인 세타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예요. 여기에 자동차가 있어요. 자동차가 있어가지고 오르막길 올라가려고 할 때 무게 때문에 받는 저항은 어떻게? 이 경사면 뒤쪽으로 생기는 저항.